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난은 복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네 번의 침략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어, 여고냐라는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 여고냐는 바로 여호야김 왕의 아들 여호야긴 왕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옮긴 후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바벨론 삼 차 침략 후에 두 번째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말씀은 바벨론 삼 차 침략 후에 이 차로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에게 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포로로 잡혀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자기 나라, 자기 고향을 영영 돌아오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또 영영 낯선 땅에서, 또 낯선 환경에서 남의 나라에서 포로된 자로, 또 나라를 빼앗긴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 생각만 해도 참 비참한 것이죠. 게다가 그 거리가, 포로로 잡혀가야 되는 그 거리가 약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였고 사막과 광야를 거쳐 가야 되는 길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포로로 잡혀가는 과정, 그 과정은 정말 고난 중에 고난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남유다 백성이 다 포로로 잡혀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 남게 된 사람들도 있었어요. 자, 이들은 또 어떻겠어요? 얼마나 다행, 다행이었겠습니까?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이 당해야 될 그 수없이 많은 그 비참함과 고난을 겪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기뻤을 겁니다. 예, 포로로 잡혀가는데 나는 포로로 잡혀가지 않게 되어지는 것. 예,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 앞에서 대놓고 기뻐할 수는 없었겠지만 포로로 잡혀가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예, 기뻤을 거예요. 또 그런 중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야, 저 사람은, 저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야. 그러나 나는 안 잡혀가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포로로 그 고난을 당하지 않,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이 보여주신 환상을 전해, 전해줍니다. 바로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광주리 환상인데요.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담겨져 있었고요. 또 다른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는 광주리였습니다. 자, 이 두 광주리는 두 부류의 사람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과 유다에 남게 된 사람들, 예, 이 두 부류를 예, 뜻하는 그런 예, 의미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극히 좋은 무화과는 누구이며 또 극히 나쁜 무화과는 누구일까요? 예, 당연히 극히 좋은 무화과는 어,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무사히 그 유다 땅에 남게 되어지는 예, 그런 사람들일 거고, 또 극히 나쁜 무화과는 예, 그 포로로 잡혀가서 그 큰 고난을 당했던 사람들일 겁니다. 자, 그런데요, 아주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 반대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을 극히 좋은 무화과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유다에 남게 된 사람들을 극히 나쁜 무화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유다 포로로 잡혀가는 그 사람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약속을 해줍니다. 육 절 칠 절 내가 그들을 돌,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반대로 남은 자들에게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팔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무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려버리겠대요.
자, 그리고 이어서 그들에게, 그 남은 자들에게 저주의 저주를 말씀하십니다. 구 절 십 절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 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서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참 놀랍고 잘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 말씀 아닙니까? 포로로 잡혀가면서 고난당하는 자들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려지는 것 같고, 반대로 유다 땅에 남은 자들이 좋은 무화과 같이 복받는 것 같이 보이는데, 하나님은 그것이 반대로, 예, 반대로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왜 그렇게 말씀하는 걸까요? 그 해답을 우리는 욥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자, 이것이 우리의 해답일 겁니다. 고난은 힘듭니다. 그런데 고난은 그 사람을 단련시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남유다의 왕으로부터 모든 고관, 모든 종교 지도자, 모든 백성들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다, 예, 하나도, 예, 남김없이 다 죄악 가운데 충만해져 있었습니다. 다 죄악 가운데 있었어요. 그때 일부는 포로로 잡혀가는 그 고난을 당했고, 일부는 남게 되어서 고난을 피하는 운을 갖게 되었습니다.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때 고난을 당했던 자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 다들 여러분들 고난을 당해 보셨겠지만, 보셔서 알겠지만, 저는 고난을 당할 때에요, 처음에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이 오는 거죠? 라고 예, 하나님께 묻게 되어지더라고요. 자, 또 나를 돌아보게 되어지더라고요. 내가 무엇을 했고 어떻게 살아왔고 또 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지 라고 하는 그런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어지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그것을 생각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소망을 품게 되어집니다.
아, 회복은 내가 이거 이 이런 고난 가운데서 다시 회복되어지려면 내 힘으로는 안 돼. 오직 하나님만 가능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의 마음을 품게 되어지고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어. 도와주시면 나는 회복되어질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신앙이 다시금 회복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니까요. 그리고 삶이 교정되어집니다. 내 잘못을 예, 깨닫게 되어지니까요. 그래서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다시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또 삶이 교정되어지고 예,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예, 그런 경우들을 많이 겪게 되어집니다. 자, 포로로 잡혀가던 사람들, 예, 이 사람들은 그, 과, 어, 그 포로로 잡혀가는 과정 중에서 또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예, 어떻겠어요? 자신들이 겪게 되어지는 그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지고 또 우리가 왜 이 고난을 당해야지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예, 돌아보게 되어질 거예요. 그리고 그 고난에서 온전히 회복되어지려면 우리 힘으로는 안 돼. 그러면서 하나님께 의지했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 소망을 품게 되어졌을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자, 그리고 그들의 잘못된 신앙과 삶이 교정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 어, 보여줬을 것입니다. 네, 사실 정말 그렇게 됐어요. 왜냐하면 어디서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유다 땅에서는 유다 땅에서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예, 별로 보이지 않았지만 포로로 잡혀간 그 땅 가운데서는 예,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예, 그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예, 믿음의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또 거기에다가 다시 포로, 어, 포로에서 귀환할 때에 이끌어왔던 그 지도자들이 있어요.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정말 어, 성경을 깊이 연구했던 사람들이고 또한 신앙적으로 뛰어났던 사람들이고 또 민족을 다시금 이끌고 돌아오게 되어지는 그런 영적인 지도자로서, 온전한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보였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르드개와 에스더, 에스더 이 사람들도 역시 포로로 잡혀가서 살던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의 사람들이에요.
자, 이렇게 유다 땅에서는 정말 다 죄악 가운데 빠져가지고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해도 돌아오지 않더니만, 예, 포로로 잡혀간, 예, 가서는 정말 그 신앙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삶이 교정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나 반대로 유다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어땠어요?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뭔가 잘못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예, 붙잡혀 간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신들은 반대로 아무 문제 없었으니까, 자신들은 예, 아무 문제 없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럼 그들에게 단련이 있었을까요? 연단이 있었을까요? 예, 없었던 거죠. 죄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아, 우리는 복 받았고 저 사람들은 어, 징계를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 복 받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죄도 어, 깨닫지 못했을 거고 하나님도 바라보지 못했을 거고, 예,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도 않았을 겁니다. 결국 그들은 이전과 똑같은 그 죄악 속에 그냥 머물러 있었을 것이고요. 신앙도 삶도 바뀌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무엇이 진짜 복입니까? 무엇이 진짜 복이에요? 예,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그 가운데 그 고난, 예, 고난을 받는 사람이 복입니까? 아니면 그냥 유다 땅에 남아서 편안하게 있는 그 사람들이 복입니까? 바로 이 오늘 본문 말씀은 고난받은, 고난받은 그 사람들이 바로 복이, 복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이 바로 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돌아보게 되어지고 나를 돌아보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소망을 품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 신앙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그 삶이 교정되어져서 올바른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고 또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진짜 고난이 바로 복입니다. 고난이 복입니다. 태풍이 오면 많은 피해를 받게 되죠. 자, 그렇지만 태풍이 옴으로써 이 대기의 공기가 정화가 되어지고 바다의 물이 정화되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 것처럼 고난이 오면 많은 고통이 동반되어집니다. 정말 힘들죠, 고난이 오면. 자, 그렇지만 그 고난은 우리의 영혼을 또 우리의 삶을 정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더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죠. 그 단단한 신앙, 그 올바른 삶, 그 삶은 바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하나님의 온전한 복이 임하는 그런 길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싫다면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이 고난을 걷어 주십시오. 이 고난을 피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이런 기도를 하십시오. 자, 그러면 확신하건대 고난이 올까봐 그 사람은요, 고난이 올까봐 매일매일 두려워하면서 살아갈 거예요. 그리고 편한 것만 쫓아가면서 살아갈 거예요. 자, 그러다가, 예, 그러다가 여러분들 삶을 살다 보면, 예, 여러분들 우리 고난을 피할 수 있, 있나요? 고난이 오죠. 그럼 고난이 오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다 넘어지는 거예요. 고난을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러나 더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더 든든하게 서기를 원한다면, 더 올바르게 살기를 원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싶다면, 어떤 고난도 이기는 그 힘을 얻고 싶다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고난을 피하지 않고 능히 그 고난과 싸워 이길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십시오. 그러면 확신하건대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 될 뿐만 아니라 믿음이 성장하고 올바른 삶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리며 사는 그런 자가 될 것인 줄 믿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을 여러분들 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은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여서 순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또한 그렇게 순금처럼 사용하시기 위해서 예, 허락하신 것이, 예, 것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라요. 그래서 주님, 이것을 내가 피하는 자 아니라 능히 싸워 승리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예, 주님의 도움을 구하시고 나아가서 그 고난과 싸우셔서 예, 세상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길로 싸워서 능히 승리하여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온전하여져서 더 든든하게, 더 단단하게 예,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 아버지.